안녕하세요. 핫플레이스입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뜻의 사자성어 천고마비. 푸른 하늘이 돋보이는 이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가을이 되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말이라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풍요롭고 기분 좋은 계절이지만 그만큼 짧아서 늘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죠. 오늘은 선선한 가을바람을 느끼며 걷기 좋은 hot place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마이란은 성신여대 입구역 근처에 자리한 아기자기한 양식 전문점이에요. 성신여대 입구역에서 1번 출구로 나와 하나로 거리를 따라 약 200m 정도만 걸으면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 이곳은 1인 셰프가 운영하고 있어서 조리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정성과 진심을 담아낸 메뉴들을 맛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단골 손님이 많은 건 물론이고 방문한 분들의 만족도도 정말 높은 곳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유럽의 골목길마다 자리한 작은 식당이 떠오르더라고요. 가정식 식당의 아늑함과 모던한 레스토랑의 세련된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공간이었어요. 테이블 수는 많지 않았지만 각 테이블에는 테이블 오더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생각보다 더 넓은 공간이 숨어 있었답니다. 분위기가 워낙 편안해서 혼자 식사하는 손님들도 종종 보였어요. 셀프바에서는 기본 피클과 함께 양송이 스프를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즐길 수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꼭 필요한 요소만 담아낸 깔끔한 스타일이 인상적이었어요. 마이란의 시그니처 메뉴인 8년 식당 회오리 오므라이스를 소개할게요. 회오리처럼 예쁘게 말려있는 부드러운 계란 위로 베이컨과 소시지가 토핑으로 올라가 있어요. 특히 오므라이스 하면 빠질 수 없는 기본 데미그라스 소스가 달콤하면서도 깊고 진한 풍미를 더해줬어요. 촉촉한 계란과 고슬고슬한 밥이 잘 어우러져 눈으로도 한 번, 입으로도 두 번 감탄하게 되는 그런 메뉴였습니다.
살치살 스테이크 파스타는 큼직하게 구워낸 살치살이 파스타 위에 고급스럽게 올려져 있었어요. 파스타라기보단 스테이크 한 접시라고 해도 될 만큼 고기의 양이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파스타의 소스가 과하지 않아 육즙 가득한 고기의 풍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고요. 중간중간 더해진 향긋한 루꼴라가 맛의 밸런스를 잘 잡아줘서 잡내 없이 깔끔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담백한 파스타를 찾고 계신다면 이 메뉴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모짜렐라 치즈 라이스는 마치 치즈 이불을 덮어놓은 듯한 비주얼이 인상적인 메뉴예요. 치즈 토핑은 선택이 아닌 필수! 치즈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입니다. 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듬뿍 올라간 모짜렐라 치즈 위에 노릇하게 구워진 소시지와 베이컨이 더해져 고소하면서도 짭짤한 맛의 밸런스가 정말 좋았어요. 한 숟가락 뜰 때마다 부드럽게 늘어나는 치즈 덕분에 보는 재미도 있었고요. 접시 가득 담긴 소스와도 찰떡같이 어울려 한 입 한 입 감칠맛이 폭발하는 메뉴였답니다. 나만의 아지트로 삼고 생각날 때마다 방문하기 좋은 마이란. 좋은 재료로 만드는 음식과 포근한 공간이 주는 느낌 때문에 더욱더 만족감이 높은 곳이었는데요. 사람이 많은 대형 프랜차이즈나 북적거리는 곳을 벗어나 평화로운 식사를 즐기고 싶을 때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이들의 최애 맛집을 방문해보세요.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